안녕하세요 여러분, 유기화학 강사 안정민입니다. 음, 이번 시간에는 유기화학 제십팔 강 카복실산과 나이트릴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텐데요. 이 나이, 카, 카르복실산과 나이트릴은 어, 일단 첫 번째 시간을 통해서 카복실 그룹을 한 번 더 소개하고요. 그 다음에 카복실산과 나이트릴의 명명 그리고 구조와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르복실 그룹은 우리가 알데하이드와 키톤 챕터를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 중에 이번 시간에 다룰 그 화합물들은 크게 카르복실산과 나이트릴이라고 했으니까 이 두 화합물이 유사한 메커니즘에 반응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여기 카복실산 그리고 나이트릴 그룹, 카르복실산은 카보닐기 옆에 오에이치가 붙어있는 산성 물질이고요. 그리고 나이트릴은 탄소와 질소가 삼중 결합하고 있는 사이아나이드 또는 나이트릴이라고 불리는 작용기를 가진 화합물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나와 있는 에스터, 산무수물, 염화아실, 그리고 아마이드 계통의 화합물들은 모두 카르복실산의 유도체다. 카르복실산과 유사한 특징을 가지고 비슷한 특, 전체적으로 비슷한 거동을 하는 그런 유도체 화합물들이다 라고 해서 다음 챕터에서 전체적으로 다루게 될 테고요. 이번 챕터에서는 크게 아래쪽에 있는 두 가지 화합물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르복실산 화합물은 R 카복실산의 오에이치 구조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 앞쪽을 알킬 그룹 전체 치환기로 생각을 해서 알킬 그리고 뭐뭐 acid라고 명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알킬에 어, 여기 탄소가 하나 더 추가되어 있으니까 왼쪽에 탄소 수를 모두 세어서 뭐뭐뭐 acid라고 명명을 하시면 되고요. 주로 알케인 형태를 가지고 있으면 이를 떨어뜨리면서 뭐뭐뭐 oic 또는 뭐뭐뭐 ic acid라고 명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아래쪽에 예를 좀 살펴보시면 간단한 구조로 나타냈는데 알데하이드 때와 마찬가지로 카르복실산은 카보닐 탄소 이외에 옆자리에 오에이치가 있으니까 항상 카보닐 탄소가 일 번으로 명명을 해주면 되겠죠. 작용기 중에서 카르복실산이 항상 가장 우선순위를 가지기 때문에 항상 카르복실산이 있으면 그 탄소가 일 번으로 번호가 붙게 돼서 일, 이, 삼 이렇게 숫자를 붙여주시면 되겠고, 탄소가 세 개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프로페인 화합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를 떼고 propanoic acid라고 명명을 하게 됩니다. 뭐뭐뭐 oic acid.
그리고 카르복실산의 형태를 가지고 있을 때 그것이 이온화가 돼서 음이온의 형태를 가지고 있으면 뭐뭐뭐 음이온이라고 나타낼 때 프로, 음, 뭐뭐뭐 ate라는 말을 쓰게 되죠. Carbonate, 뭐 nitrate 이런 말을 쓰듯이 카르복실산 작용기도 propanoate라고 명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이온인 경우에는 뭐뭐뭐 ate, 뭐뭐뭐 oate 이렇게 명명을 한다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propanoic acid, 그리고 음이온 형태가 되면 propanoate 이렇게 명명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분자 내에 다른 작용기가 있을 경우에는 작용기의 명명을 포함해서 이름을 지어주면 되는데, 항상 작용기 중에서는 카르복실산이 일 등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숫자를 붙이고 trimethyl, 삼 번에 methyl이 붙어 있고 이 번에 이중결합이 있는 butanoic acid다 이렇게 명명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 화합물의 경우 카르복실산이 두 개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어느 쪽에서 가야 다른 치환기의 숫자가 작을 것인지 판단해 보면 되겠죠. 그래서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넘버링을 하고 이 번에 메틸, 오 번에 에틸이 붙어 있으니까 오 번부터 쓰면 되겠죠. 오 ethyl, 이 methyl, heptan, dioic acid. 카르복실산이 두 개 있을 때도 di라는 두 개 표현을 하고 oic acid, 여기 D가 오니까 E를 이렇게 소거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모음을 살려놓고 heptan dioic acid 이렇게 명명을 하시면 됩니다. 명명 방법은 쉽고요. 이제 명명법의 작용기 우선순위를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작용기 우선순위. 정리를 하자면 일단 전반적인 카보닐 화합물들이 작용기 우선순위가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카르복실산이 일 등이에요. 얘가 모든 카르보닐 화합물 대, 대 중에서 가장 어, 현실 세계에 많이 사용이 되고 가장 실용적이고 가장 특징도 독특한 그런 물질이기 때문에 작용기 중에서 우선순위를 가지고요. 그 이외에 카르복실 유도체, 유도체들, 카르복실산의 유도체, 좀 전에 얘기했듯이 anhydride, ester 막 이런 애들 있죠. ester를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ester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으니까. Ester 같은 경우가 그 다음에 우선순위를 가지고요. 그 다음이 키톤 알데하이드인데 케톤이랑 알데하이드 중에서 반응성이 더 좋은 알데하이드가 더 우선순위를 가지게 됩니다.
좀 애매한 애들이 있다. 그럼 그 중에서는 반응성이 더 큰 애가 더 우선순위를 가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해서 카보닐 화합물들이 전반적으로 반응성이 좋기 때문에 간단한 구조의 작용기보다 우선순위를 가지는 것이고, 간단한 구조로 내려오면 그 중에 가장 우선순위가 높은 거가 알코올이에요. 알코올이 가장 카르복실산처럼 실용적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 특이한 특성을 가지고 있고 하기 때문에 알코올이 일 등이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 알킬, 할라이드, 이서 막 이런 애들 있죠. 반응성이 좀 낮고 간단한 작용기를 가지고 있는 어, 그런 애들. 이런 애들은 다 뭐 치환기 또는 어떤 간단한 어, 그런 작용기로서 적용이 되고, 그 이외에 우리가 배웠던 것이 탄소, 탄소의 이중결합, 삼중결합 화합물들이죠. 이중결합, 삼중결합은 뭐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이름은 삼중결합으로 끝나지만 숫자는 이중결합이 빠르게, 숫자가 같으면 뭐 둘 중에 빠른 거 아무거나 쓰고 뭐 이런 식으로 되죠. 그러고 나면 알케인이 가장 마지막에 반응성도 낮고 어, 하기 때문에 가장 특징이 적다라고 해서 작용기 중에 우선순위가 가장 낮고, 그 다음에 이중, 삼중결합, 할로젠, 알코올, 그 다음에 카르복실 그룹을 가진 화합물들, 이렇게 작용기의 우선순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서로 중복돼서 나타난다면 더 우선순위가 높은 것에 빠른 숫자가 붙을 수 있도록 모체 사슬을 찾으시면 되겠죠. 잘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나이트릴도 명명을 한번 해봐야겠죠. 나이트릴은 어, 이름 끝에 뭐뭐뭐 알케인에 나이트릴만 붙여서 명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이올과 비슷하죠. 여기 보시면 탄소가 두 개 있는 나이트릴 화합물이죠. 뭐 일 번, 이 번 이렇게 숫자를 붙일 테고, 항상 일 번에 있는 걸 아니까 숫자를 안 써도 되고, 에탄, 나이트릴 이렇게 아이유팩 명명법으로 해주시면 되고, 아세토나이트릴이라는 거는 관용명으로 많이 사용되는 이름이에요. 씨에이치 쓰리 씨엔 뭐 이런 형태로도 많이 쓰고 다양한 용매로 사용되는 물질이에요. 어떤 반응에 쓰기보다는 주로 어, 유기화합물들을 녹이는 용매로서 많이 사용이 되는 물질입니다. 아세토나이트릴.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나이트릴이 붙어있는 탄소가 벤질 포지션이잖아요. 방향족 고리의 옆자리, 벤질 자리에 나이트릴이 붙어 있으니까 벤조나이트릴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명명을 하고, 그리고 그 위치에서 탄소가 하나 더 있을 경우, 벤질 자리가 나이트릴 탄소에 붙어 있을 경우 이때는 벤질 에탄, 여기 나이트릴을 구성하고 있는 탄소를 에테인으로 규명하고 에테인 나이트릴에 페닐이 치환되어 있는 형태다. 이렇게 명명이 되어 있네요. 나이트릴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특별히 명명을 할 기회는 없고요. 반응성도 크지 않아서 뭐 한두 가지 내용만 알면 되니까 이번 챕터는 주로 카르복실산에 대한 얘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명명은 간단하게 이 정도로 얘기를 하고요.
카르복실산의 구조와 특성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요. 카르복실산은 카르보닐 그룹을 구성하고 있는 탄소가 에스피 투 혼성을 하고 있죠. 그리고 산소도 마찬가지로 에스피 투 혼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공명 구조를 가질 수가 있어요. 보시면 아래쪽에 formic acid의 구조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이 이렇게 탄소 옆에 카보닐에 수소가 붙어 있으면 그걸 formyl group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것을 formic acid라고 부르게 되는데 formic acid의 구조예요. 보시면 카보닐 그룹은 항상 편극이 심하게 되어 있죠. 탄소는 델타 플러스, 산소는 델타 마이너스 상태로 편극되어 있고, 이중결합 전자도 산소가 가져갔다가 뭐 줬다가 뭐 이런 식으로 편극되어 있는 것을 공명 구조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 구조를 그려보면 다음과 같아요. 탄소가 플러스고 산소가 마이너스인 형태. 이렇게 되고 나면 옆에 hetero 원자가 없다면 케톤이나 알데하이드 같은 경우는 여기서 멈췄지만 카르복실산은 산소가 옆에 있으니까, 산소는 비공유 전자쌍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것을 넘겨주면서 공명 구조를 하나 더 그릴 수가 있어요. 그려봤더니 위쪽 카보닐 산소가 마이너스, 아래쪽 산소가 플러스인 구조를 가질 수 있고, 이 구조는 첫 번째로 우리가 그려놓은 형태보다는 공명 기여도가 낮지만 그 중에서 octet rule을 모두 만족하는 건 오른쪽 형태니까 실제 구조가 분극이 되어 있는 형태를 가진다면 오른쪽과 같은 분극을 조금 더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coughs> 이렇게, 이렇게 공명에 의한 전자 비편재 현상이 나타나는 그런 중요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타나 있듯이 탄소와 산소의 이중결합의 결합 길이가 백이십, 단일 결합이 백삼십사라고 했을 때 실제 카보닐, 카복실산의 탄소, 산소의 결합은 결합 길이가 이 중간 정도로 나타나게 되고, 그리고 bond angle 같은 경우도 마치 여기 탄소가 단일 결합인 것처럼 나타나기도 하는 중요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bond angle은 크게 달라지지 않겠지만 어쨌든 본드 길이는 단일 결합의 캐릭터를 많이 살려, 살리고 있기 때문에 단일 결합처럼 조금 일반적인 이중결합에 비해서 길게 나타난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